네, 우리가 이제 토요일과 주일을 지내면서 이사야서 2장을 이제 건너뛰게 되었는데요. 이 내용을 잠깐 요약하고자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제 1장과 2장에서 이미 이사야 전체가 66장인데요. 이 전체 내용을 요약적으로 압축하는 내용을 전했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2장에서는 첫 번째로 바른 백성으로 회복해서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이 유다 백성들이 자행한 악행들이 있습니다. 온갖 동방 풍속들, 즉 가나안과 앗수르, 바벨론의 온갖 우상들을 도입한 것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이렇게까지 기도를 합니다. 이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심판이 마땅하다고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여호와의 날을 선포했습니다. 이 날은 최종 심판의 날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이 아무 쓸모없다는 것이 드러나는 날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2장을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이제 3장으로 넘어와서 오늘 본문에서는 구체적인 내용들을 다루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3장을 통해서 무엇을 밝히시냐면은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셔서 유다 나라 전체가 의지했던 것들을 다 제거해 버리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이제 장차 바벨론 포로로서 성취됩니다. 바벨론 포로는 이제 이사야 선지자가 7세기 말에 주전 예언했기 때문에 약 100여 년 후에 성취되게 됩니다. 유다가 의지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인적 자원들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적 자원들에 의해서 한 나라가 운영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유다는 정치 지도자들을 의지했습니다. 군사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과학 기술자들을 의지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이 내용이 나오는데요. 용사와 전사, 현대의 소대장급이라고 할 수 있는 50부장들, 이들은 군사 지도자들입니다. 재판관과 장로와 귀인과 모사들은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선지자와 복술자, 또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이 요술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정교한 장인들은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제 과학 기술자들입니다.
이 루이 암스트롱이라는 인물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은 달 탐사를 했던 미국의 우주 비행사입니다. 이분이 말했던 것이, 인터뷰했던 것이 전해지는데요. 이분이 이제 우주에 올라가서 지구를 바라보니까 이 지구를 보게 되면서 자신의 마음속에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올리게 되었다고 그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창조 세계에 경탄하지 않을 수 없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 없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정근모 씨라고 하는 이제 벌써 과거의 인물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과학기술처 장관을 지냈던 분인데요. 이분은 천재적인 과학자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분은 이 첨단 과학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고 그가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날에 어설픈 과학기술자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왜냐하면 과학 만능주의, 기술 만능주의의 허상에 그들이 빠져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작 과학의 첨단 분야에 이른 많은 과학자들이 겸손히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자, 오늘날 과학기술을 선도하는 삼성이나 또 전 지구적으로 볼 때는 이 테슬라의 기술이 무엇인가 할 것처럼 보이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 모든 성취로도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에 비할 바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이사야 선지자 시대로 돌아간다면 자기들의 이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또 군사 지도자들, 기술 장인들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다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당장 그들이 먹을 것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압도당한 것은 일반 대중들입니다. 그들은 이 지도자들의 부안해동에서 그들의 우상숭배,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우상숭배에 빠졌었습니다. 그들의 우상숭배에 백성들도 맹목적으로 따랐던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대중들은 어리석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맹목적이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것처럼 날이 선 경성함으로 말씀 위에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의뢰하는 이 모든 목록의 지도자들을 전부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하실 계획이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4절 이하를 보니까 이제 유다 나라에는 누구만 남아있게 됩니까?
경험이 일천한 사람들, 지혜가 박약한 소년들이 지도자가 되는 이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국가와 사회 경영이 엉망이 됩니다. 젊은이들이 노인에게 교만하게 대합니다. 사회 질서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국가가 폐허처럼 되어버릴 것이라 말씀합니다. 6절에 보니까 이와 같은 사회 상황에서 군중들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겉옷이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나마 뭔가 사회에서 봉사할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나마 공직자가 될 만한 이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가서 요청합니다. 우리들을 위해서 이 사회에서 공직자로서 봉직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계속 보니까 나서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와 사회의 기능이 마비됩니다. 그 전에 끌려갔던 이 지도자들이 귀하게 요긴하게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사라져버린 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8절 이하를 보면은 이렇게 예루살렘과 유다가 멸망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줍니다. 자, 우리가 시간상으로 따져봤을 때에 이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한 지 이제 100여 년이 지나면 유다와 예루살렘은 멸망하게 되는데요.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의 징조가 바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이미 만연해 있었다는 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어느 나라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서히 부패하다가 결정적인 시기에 무너지는 수순으로 가기 마련입니다. 자, 그들이 멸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8절에 보니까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들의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표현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범했다고 말합니다. 이전에 개역 성경을 제가 찾아보니까 여호와의 눈을 촉범하였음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참 어려운 한문이죠. 그런데 뭔가 더 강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여호와의 눈을 촉범하였음이라. 하나님의 영광의 눈을 범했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하나님께서 눈뜨고 보실 수 없는 상황이 이 예루살렘과 유다 사회에 펼쳐진 것입니다. 자, 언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 사람의 깊은 생각, 잠재되어 있을 수도 있는 깊이 뿌리 박힌 생각을 언어라는 그릇을 통해서 내놓는 것이 언어입니다. 지금 선지자는 말합니다. 그들의 언어와 행위로 여호와 하나님을 거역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생각 깊숙이 이 뿌리 깊은 부패가 개인과 국가에 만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9절 말씀을 보니까 의미심장한 말이 나옵니다. 죄를 품은 자 어떻게 됩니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언한다고 말합니다. 양심이 살아있다면 자신을 완벽하게 포장하기는 어려운 법입니다. 벌써 안색에서 평안함이 사라졌다는 것이 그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잘 아시죠? 그는 최후의 만찬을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렸습니다. 그는 이제 한 19살 정도 먹은 소년을 보고서 이 인물을 모델로 해서 그리면은 예수님의 모습을 이 인물을 모델로 해서 그리면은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가룟 유다의 얼굴을 적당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서 몇 년이 흘렀고, 몇 년이 흐른 다음에 가룟 유다의 모습으로 적당해 보이는 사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모델이 되어주겠냐고 물어보는 순간 그 사람이 대답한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예수님 모델을 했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대답했다는 것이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몇 년 만에 한 젊은이의 인상이 이렇게 극과 극으로 변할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져보게 됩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것이 이런 맥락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정말 신경 써야 할 것이 있다면은 우리의 나타나는 모습, 우리의 표정 관리가 우리에게 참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언제 봐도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연출될 수 있다면은 그것처럼 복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 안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밖으로 표출이 됩니까? 우리의 내면에 있는 것이 반영되는 것이 우리의 겉모습으로 나타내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잠언의 말씀을 보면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4장 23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처럼 늘 우리의 생각을 마음 깊숙한 곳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엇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많은 것을 담고 있고 많은 것을 알려주지만 이 한 가지만 우리가 잘해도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방금 나누는 이 말씀처럼 우리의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 가운데 내면을 반영해서 평강이 넘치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9절을 보니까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 것이며 재앙을 자취했다고 말합니다. 자취했다고 하는 것은 재앙을 스스로 취했다는 뜻입니다. 재앙의 이유가 딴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재앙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10절과 11절을 보면은 성경에서 말하는 인과응보 사상을 다룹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표현을 통해서 다시 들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로마서 2장 9절 10절을 찾아왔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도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시간마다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선을 행함으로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언제나 우리에게 따르게 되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